안녕, 다시 2편으로 돌아왔어요. 2편에 도무송까지 했죠? 이것도 들어있더라고요. 최애아이. 최애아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그래도 받았긴 했네요. 유행이 지났긴 했는데 와, 하자 체크 엄청 잘 되네요. 이건 이쪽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본품. 이제 본격적인 것 포카입니다. 자, 포카! 스마일이 불쌍하니까 이렇게 떼줄게요. 떼줄게요. 잘 안 떼지니까 제가 오늘 받은 이 칼로 포카가 잘라지지 않게 조심히 살살 하니까 안 되네요. 아, 어? 엄마가 밥 먹으라고 했는데 엄마한테 일단은 이따가 먹는다고 했어요. 양해 부탁드려요. 왜 이렇게 안 떼지냐? 좀 안 되네요. 됐다. 이거 지퍼백 같은 거. 우와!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우와. 이거는 제가 접수하겠습니다. 이제 본품. 어? 이거 공구 아니에요? 공구들이 엄청 많아요. 친구가 몽구신 줄 알아서 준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가질게요. 안녕.